시민이 묻고.
2025년 11월 25일 구리시 8호선 동구릉역 광장에서는 백경현 구리시장과 시민들이 함께하는 시민과의 대화가 열렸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자리를 함께하며 구리시가 추진 중인 여러 정책과 지역 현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현장에서는 역세권개발, 지하철 6호선 연장, 구리농수산물시장 등 시민들의 관심이 높은 사안에 대한 질문이 이어졌고, 백경현 시장은 질문에 대해 직접 상세히 설명하며 시민들의 궁금증을 해소했습니다.
플러스 알파를 내는 사람과 출구를 글로 연결하는 거와 그중에서 체육시설을 우리한테 이제 기부 채납해라, 문화체육시설을. 그 연결 통로를 만들어서 구리 시민들의 이제 전망대를 로.
시장은 구리 시민이 주인인 도시, 더 행복한 구리시를 만들기 위해 시민과의 소통과 참여를 강조했습니다. 활발한 질의응답과 참여가 이어진 이번 현장은 구리 시민 모두가 구리시 미래에 대한 희망을 공유하는 소중한 자리였습니다.